쇼핑투데이와 함께 한 주간 가장 뜨거웠던 베스트 5를 확인하세요. 실시간 평점은 물론 후기와 가격까지 한 번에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아이온 AS 2년 보증의 8인치 원형 센서등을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베란다, 계단, 복도에 밝고 시원한 주광색 엣지 조명을 더하세요. 33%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플러스킬 무소음 LED 조명 실링팬 화이트 무상 A/S 1년 외 51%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쾌적한 공간을 위한 천장등, 벽등을 합리적인 가격에 지금 바로 득템 찬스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샛별하우스 LED T5 조명으로 공간을 밝고 따뜻하게 바꿔보세요. 눈부심 없는 플리커프리 기능에 전구색으로 아늑함까지 더했습니다. 2만원 초반 가격으로 천장, 벽등을 스마트하게 연출해보세요. 2위입니다. 삼성칩 LED 십자등 60W의 밝기를 놀라운 가격에 만나보세요. 세련된 화이트 디자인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지금 23% 할인된 가격으로 9,800원에 득템하세요. 천장이나 벽에 설치해보세요. 1위입니다. 레드밴스 LED 십자천장등 60W 주광색이 놀라운 가격으로 뛰어난 밝기와 시원한 주광색으로 공간을 환하게 밝혀줍니다. 5% 할인된 특별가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